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유독 머리 좋은 사람들의 습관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스마트하고 유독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할게요. 머리 좋은 사람 부러우시죠, 여러분? 저도 대단히 부러워해요, 그런 사람들을. 근데 이제 우리들한테 good news는 뭔가 하면, 이 머리가 좋은 사람들을 우리가 이제 부러워하면서 그들의 어떤 패턴, 그들의 어떤 습관, 두뇌를 쓰는 습관을 이제 같이 이제 옆에서 흉내를 내다 보면 우리도 예전보다는 우리의 많은 부분, 스마트하게 우리의 뇌를 더 많이 개발시키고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이제 습관들을 한번 벤치마킹해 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어떤 건가 하면요. 일단 머리 좋은 사람들, 스마트하다고 남들에게 어떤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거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 지인들 중에서도 뭘 자꾸 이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꾸 뭔가를 자꾸 궁금해하면서 호기심을 갖고 자꾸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이제 그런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그 중에 머리 나쁜 사람 없는 것 같아요. 그들의 공통점이 호기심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두뇌 에너지가 그야말로 넘치는 거죠. 활력이. 뭔가 궁금하거나 이제 좋아 보이면 저건 어떤 건데? 일단 조사하고 공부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되고, 왜 우리가 이제 아예 몰랐을 땐 전혀 흥미가 없다가 조금씩 알게 되면 더 재미있고 흥미로워지는 그런 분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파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 분야에 대해서 그 사람은 이제 전문가가 되기도 하고 어떤 박식해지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자기가 하는 일에 어떤 시너지가 나기도 하고 힘을 받는 거죠. 그러한 선순환이 그들의 일상을 더 풍요롭게 합니다. 그래서 나는 과연 이제 호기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우리가 이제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누군가랑 이제 대화를 나눌 때 뭐 요즘 잘 지내? 이렇게 묻잖아요. 뭐 재밌는 거 없어? 이렇게 이제 묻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아, 맨날 똑같지 뭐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나 요즘 잘 이제 물어본 거에 대해서 이제 대답을 나 요즘 되게 재밌는 거 한다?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 주변에 지난번에 제가 이제 그런 식으로 요새 잘 지내? 뭐 요새 재밌는 거 없어? 라고 이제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 요새 바둑 배운다? 이런 이제 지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지난번에 굉장히 이제 그 인기리에 방송됐던 그 더 글로리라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그 시리즈물에서 주인공이 바둑 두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나서 아, 나도 바둑이라는 걸 한 번도 이제 바둑돌, 제 지인은 바둑돌을 만져본 적도 없는데 그걸 보고 너무나 매력적이라는 느낌이 들었대요. 그래서 바둑을 새롭게 시작했는데 이 장난으로 시작을 했는데 너무 재미있다는 거죠. <laughs> 바로 그건 것 같아요. 새로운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도전해서 바둑을 새로 배우기 시작하고 거기에 재미를 느끼면 이제 자기의 어떤 이제 두뇌를 계속 이제 개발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주 좋은 습관이 되는 거죠. 좋은 취미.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서 다른 일을 할 때도 더욱더 이제 효율을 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 능력을 이제 키우는 거죠, 스스로가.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뭔가 이제 새로운 거에 호기심을 가지고 도전하고 배워보고 어떤 이제 그런 쪽에 이제 마음의 문을 여는 게 바로 첫 번째 요령이 되겠습니다. 자, 유독 머리 좋은 사람들의 습관 두 번째는요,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거예요. 사람이 머리가 좋은지 나쁜지 일단 기본적으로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들은요, 문제가 딱 터졌을 때 솔루션을 자동적으로 탁 떠올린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런 습관이 안 붙어 있으면요, 내가 회사에서 일을 잘하기 위해서라도 강제로라도 이제 그런 습관을 나한테 붙이는 게 결국 내가 스마트해지고 두뇌 회전도 더 빨라지고 그리고 일도 더 잘하는 걸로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회사에서 고객 컴플레인이 딱 터진 거예요. 어떤 서비스에 대해서 심각한 하자를 발견하고 고객이 그걸 SNS에다 올린 거예요. 이제 어느 회사에 뭐 어딜 갔더니 뭐 직원들이 이렇게 했다 이러면 요새 그런 거 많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이제 번지거든요. 그런 어떤 부정적인 뉴스일수록 더욱더 빨리. 그러면 이제 그 회사에서는 고객 컴플레인이 심각하게 이렇게 터졌다라고 했을 때 그럼 홍보팀은 뭐 했냐, 그쪽 지역 담당 책임자가 누구냐, 교육팀은 뭐 하는 거냐, 이렇게 누구 책임이냐를 먼저 찾고 난리를 치는 리더가 있다, 그 회사에. 그러면 그 조직은 참 미래가 불투명한 거죠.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생략하고, 이게 뭐 누구 책임이건 간에 어떤 그런 부분은 일단 다 생략하고, 자, 어떻게 해결할 건데 그것부터 먼저 떠올리는 리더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아주 작은 조직의 리더라고 하더라도 무슨 일이 터지면 솔루션부터 생각하자, 그걸 갖다가 이제 즉각적으로 솔루션을 반응해내자라고 지금부터 스스로 훈련시키는 게 아주 중요해요. 고객은 누가 만날 거고, 그러면 어떻게 보상할 거고, 자, 결정권자한테 어디까지 보상할지 의사결정은 그럼 누가 받을 거고, 어떻게 그러면 이제 근본적으로 이 서비스를 개선시킬 거고, 그것을 고객들과 이렇게 우리가 개선되었습니다라는 약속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어필할 거냐, 뭐 어떤 게 제일 효과적일 거냐, 이런 거를 각 팀별로 정말 이렇게 정말 나눠주고 이렇게 빨리 다 같이 움직여서 최대한 빨리 해결합시다 라고 하는 게, 이게 바로 일 잘하는 사람이고, 이런 습관이 이제 반복되게 나한테 붙는다고 하면 대단히 두뇌 회전이 더욱더 빨라지고 더욱더 스마트한 사람이 돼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꼭 회사 일뿐만이 아니라 어떤 이제 살다 보면 나의 어떤 이제 개인적인 일이나 어떤 뭐 가정사나 모든 거에 있어서 문제가 생길 때, 자, 어떻게 해결할 거지? 솔루션부터 바로 떠올리고, 그 다음에 떠올리기만 해도 될 문제가 아니라 그걸 바로 액션으로 움직이는 그런 어떤 습관들을 나한테 장착하는 건 스스로 노력하지 않으면 누구도 그런 습관을 나한테 대신 붙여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고요. 세 번째, 끊임없는 자기관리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머리 좋은 사람들은 자기 관리에 대해서 쉬지 않습니다. 가만히 못 있는 거죠. 시간을 그냥 낭비하고 있는 거를 못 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출장을 가요. 서울에서 부산을 간다고 해요. 그럼 기차에서, 자, 서울에서 기차 이제 타고 부산 갔다가 일 보고 다시 올라올라 하면 기차에서만 보내는 시간이 한 5시간 되잖아요. 그러면 기차에서 뭘 볼까? 거기서 볼 책이나 아니면 거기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업무를 보겠다고 하면 이제 노트북 챙기든지, 아니면 책을 보겠다고 하면 책을 챙기든지, 이미 그 5시간에 난 뭘 할 거야 라는 게 이제 계획이 쓰는 거, 바로 이게 바로 끊임없는 자기 관리하는 사람들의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외 출장을 가요. 비행기 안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 무슨 책을 읽을까? 이런 거를 이제 챙겨야 되는 거죠. 그 어떤 책에서 제가 읽었는데요. 그 가난한 사람들은 비행기에서 영화를 보거나 잠을 자거나 술을 마신대요. 그런데 성공한 사람, 부자들은 비행기 안에서 책을 읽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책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봤어요. 그리고 나는 출장 갈 때 비행기 안에서 뭐 하지? 주로 영화를 봤던 것 같구나. <laughs> 그래서 책을 봐야 되나 이제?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요. 중요한 거는 영화를 봐도 괜찮고 책을 봐도 괜찮고 그다음 너무 피곤하면 잠을 자도 괜찮은데, 포인트, 핵심은 뭔가 하면 내가 그 시간을 가장 나를 위해서 정말 그 시간을 귀하게 활용한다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시간을 귀하게 활용하는 것이 결국 자기 관리고요. 우리는 시간을 황금 여기듯이 하고 있나? 이런 걸 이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때에 따라서는 이제 그야말로 멍 때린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가만히 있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유한한 시간, 유한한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는 자기관리, 끊임없는 시간관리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이제 생각해보는, 시간을 좀 더 값어치 있게 활용하자라고 생각해보는 그런 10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